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아침 예배에 찾아오신 성도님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우리는 계속해서 그리스도인의 성공의 원칙을 살펴보고 있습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주어진 귀중한 시간을 말씀을 듣고 묵상하는 데 사용하고 남은 생애를 하나님께 드리는 모든 성도님들 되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이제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바쁘게 돌아가는 세상 속에서 말씀을 묵상할 수 있도록 아침 예배를 허락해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말씀 묵상을 통해서 남은 생애를 하나님을 위해 살아갈 수 있도록 계획하고 뜻을 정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은 인생에 대한 하나님의 계획이 무엇인지 살펴보려고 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남은 생애를 잘 계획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은 목사님께서 특별한 말씀을 준비해 주셨습니다. 함께 묵상할 제목은 인생에 대한 하나님의 계획 삼 부입니다. 이제 목사님께서 권면의 말씀을 전해주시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오늘날 대부분의 사람들은 말씀을 살피는 시간을 충분히 갖지 못합니다. 그래서 우왕좌왕하다가 인생을 마감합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부르심을 진지하게 살필 시간을 갖지 못합니다. 정신없이 바쁘게 살다가 무덤에 들어가는 것입니다. 조심해야 합니다. 우리가 팔십 년, 구십 년 길게 산다고 해도 그 시간 모두 우리 것이 아닙니다. 대부분의 시간은 하나님과 상관없는 일에 다 소모되어 버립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이 짧은 인생, 안개처럼 빠르게 지나갑니다. 성도 여러분, 더 늦기 전에 준비해야 합니다. 우리의 노년을 위한 준비는 일찍 시작되어야 합니다. 왜 그럴까요? 이성과 정신이 분명하게 작동될 때 준비해야만 나이 들어서 노년을 행복하게 지낼 수 있습니다. 자, 성실하게 일하기. 이것이 네 번째 성공의 법칙입니다. 성실하게 일하는 법을 배워야 한다는 것입니다. 성실하게 일하지 못하는 사람들은 성공할 수 없다는 것이에요. 그건 세상의 원칙이고 영적인 원칙 마찬가지입니다. 만일 젊은 시절들의 결정이 현명했고 그들이 예상치 못한 사건들로 인해서 방해받지 않았다면 성공적인 삶을 위한 마지막 단계는 가장 행복한 시간이 될 가능성이 있다. 이상적인 상황이라면, 자, 이상적인 상황이라면 자녀들은 모두 독립했고 주택담보대출을 포함해 남아있는 빚이 없고 일상생활에 필요한 이동수단, 자동차도 다 해결된 상태이고 빚이 없고 노년의 삶을 유지하기 위한 적당한 수준의 소득이 보장되어 있을 것이다. 아니, 이런 상태로 은퇴하면 얼마나 좋겠어요.
<laughs> 이런 사람들인데 제가 보면 많지 않은 것 같아요. 저도 이, 이것을 기준으로 보면 저도 많이 부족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은퇴, 이제 나이가 들어서 은퇴 준비할 때 네 가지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네 가지. 첫째, 빚과 채무가 가능한 한 없는 상태에서 노년을 맞이하도록 최선을 다하는 것입니다. 네. 둘째는, 둘째는 적은 수입으로도 만족하면서 살아갈 수 있는 신앙을 가져야 돼요. 예, 적은 수입으로도 콩 한 조각 부부가 나눠 먹으면서 여보 오늘 우리 행복하지? <laughs> 이렇게 되면 성공한 부부입니다. 예. 셋째, 은퇴하면 갖게 되는 그 많은 시간을 어떻게 보내야 되는지 계획하셔야 됩니다. 은퇴하면 어떻게 돼요? 나이가 들면 들수록 돈은 없어지고 몸은 약해지면서 남는 건 시간이에요. 시간만 엄청나게 많이 가져요. 그래서 제가 어떨 때 한번 미국에서 노인 아파트를 방문하면은 나이 드신 어른들이 그 많은 시간을 감당하지 못해갖고 너무 외로워서 티비 틀어놓고 하루 종일 방에서 왔다 갔다 해요. 왜 그럴까요? 노년을 위해서 준비가 안 된 것입니다. 돈이 문제가 아니에요. 가면 갈수록 돈은 문제가 아니에요. 넷째, 어떻게 주님의 마음에 기쁨을 드리는 노년의 은퇴의 삶을 보내야 하는지 기도하면서 계획하셔야 합니다. 네, 미리 준비해야 돼요. 미리. 네, 미리미리 준비하면서 내가 은퇴 후에 무엇을 할까? 미리 준비해야 그것이 되는 것입니다. 자, 가장 중요한 것, 그 이 은퇴를 위한 네 가지 방법이 있는데 이 중에서 가장 중요한 핵심적인 포인트는 뭔가? 남은 인생 동안 내가 어떤, 어떤 복음을 붙잡고 어떤 말씀에 집중하면서 보낼지 정하는 것입니다. 제가 이 포인트 계속 말씀드리죠. 말씀의 선이 내게 분명하게 잡히면은요, 나머지는 그냥 자연스럽게 결정이 돼요. 근데 말씀의 선을 분명하게 잡지 않은 상태에서 다른 눈에 보이는 조건들을 맞춰가려고 하면 결국은 무너집니다. 아무 의미가 없어요. 네, 아무 의미가 없어요. 결국 하나님께서 인정하는 성공은 말씀에서 시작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말씀에서. 어떤 말씀을 붙잡고 가는가가 굉장히 치명적인 큰 차이를 나타내는 것입니다. 성실하게 일하고 사람들과 소통할 수 있고 내게 주어진 과제를 확실하게 끝내는 훈련을 우리 자녀들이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사회생활 해보면 이게 다 아니에요? 그래서 저도 마지막사명 우리 젊은 선교팀들에게 이 점을 강조합니다. 신앙도 중요하지만 자기에게 맡긴 과제, 소통하고 계획하면서 끝내는 것, 이거 굉장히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신앙이 있어도 이것이 안 되면 막혀버리는 것이에요. 결국 신앙까지 무너져버려요. 하나님께서는 일과 삶에 있어서 당신의 자녀들에게 높은 표준을 요구하신다. 그 표준은 우리의 마음에 기록된 하나님의 계명이며, 돌비에 기록된 계명이요? 아니요, 우리 마음에 기록된 하나님의 계명입니다. 우리의 품성을 통해 드러난다.
우리의 표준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계명, 마음에 기록된 하나님의 계명이고 주님을 닮은 성품이 우리의 표준입니다. 세상이 점점 더 악해져가고 기독교적 가르침이 갈수록 약화되어 가는 이때 그리스도인들이 세상이 기대하는 것 이상의 수준으로 살며 일하는 것은 훨씬 더 중요하다. 성도 여러분, 여기 뭘 말하고 있나요? 우리가 세상이 기대하는 수준만큼 살면 안 된다는 것이에요. 거기에 만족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것이 우리의 고울이 되면 안 된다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기대하는 수준으로 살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 수준이 무엇이에요? 그 수준은 성실이라. 근데 이 성실이 영어로는 integrity입니다. 이것은 정확한 번역은 고결함이에요. 성실과 고결함은 좀 다르죠? 예. 근데 이 책에서는 이 성실이라고 번역이 됐습니다. 자, 성실, 고결함이 무엇인가? 성실, 고결함에 대한 글을 제가 준비했습니다. 이 글을 한번 들어보세요. 이 글이 참 감동적입니다. 성실이란 정직한 성품이다. 성실이란 견고한 도덕적 원칙을 갖는 것이다. 성실이란 자신이 믿는 원칙에 따라 행동하는 것이다. 성실이란 밝은 향기를 내는 성품이다. 성실이란 다, 다른 사람의 약점을 보완해 주는 것이다. 성실이라는 거짓과 속임이 없는 것이다. 성실이란 신뢰할 수 있는 성품이다. 성실이란 자신의 말과 행동에 대해 책임을 지는 것이다. 성실이란 어둡고 음흉한 분위기를 퍼뜨리지 않는 것이다. 성실이란 이익이나 결과에 상관없이 진리를 선택하는 것이다. 이것이 성경이 말하는 성실입니다. 이것은 세상이 기대하는 수준이 아니죠. 이것은 하나님께서 기대하는 수준입니다. 성도 여러분, 그러나 문제는 이것이에요. 우리가 어떻게 이 성실이라는 하나님의 기대, 이 표준에 도달할 수 있는가 하는 것이 문제겠죠. 예? 성실에 대해서 말할 수는 있어요. 그러나 how를 얘기해 줘야 된다는 것이 how. 복음을 전할 때는 항상 how가 중요한 것입니다. 사람으로는 할 수 없지만 하나님께서 하신다는 것이죠. 자, 마태복음 십구 장 이 말씀 아시죠? 마태복음 십구 장 이십육 절입니다. 예수께서 그들을 보시며 이르시되 사람으로는 할 수 없으나 하나님으로서는 다 하실 수 있느니라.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 속에서 어떻게 성실을 이루어내실 수 있을까요? 우리가 온 마음과 생애를 주님께 바치면, 바치면 그때 하나님의 말씀과 성령이 우리 속에서 역사가 시작되는 것입니다. 분명하게 역사가 일어납니다. 그때그때 우리가 살 때, 우리가 인생의 길을 걸어갈 때 그때그때마다 이 말씀과 성령이 우리를 지도하시고 호소하시고 우리를 성실한 길로 인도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기대에 들어가게 된다는 것이죠.
그리고 우리가, 우리가 혹시 성실하지 않는 길로 들어가려고 하면 어떻게 돼요? 즉시 성령께서 오셔서 말씀해 주시잖아요. 너 그 길로 가면 안 돼 해주시잖아요. 그래서 말씀과 성령이 우리를 성실의 길로 인도하신다는 것이죠. 자, 성실한 삶으로 들어가는 열쇠가 있습니다. 성실한 삶으로 들어가는 열쇠. 첫 번째 열쇠가 뭐예요? 내가 성실한 삶을 살겠다는 단호한 선택을 먼저 해야 돼요. 그냥 선택하지 않고 언젠간 되겠지, 안 돼요. 오늘 많은 분들이 이 선택이라는 단어를 별로 안 좋아합니다. 신앙과 선택을 연결해서 설명하려고 하면 참 위험하다고 생각하고, 어, 선택으로 하는 신앙이요, 그 행함으로 말미암는 의 안 해요? 자꾸 이런 얘기를 해요. 오해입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선택하라고 요구하고 있어요. 자, 그 말씀 볼까요? 잠언서 이십이 장 일 절입니다. 잠언서 이십일 장 일 절. 많은 재물보다 명예를 선택할 것이요. 진리를 따라가려고 하는데 여기 재물이 나오고 여기 명예가 있어요. 그러면 명예를 선택하라는 것입니다. 무슨 명예요? 하나님의 명예를 선택하라는 것이에요. 자, 계속해서 보죠. 많은 재물보다 명예를 선택할 것이요, 은이나 금보다 은총을 더욱 택할 것이니라. 은이나 금이나 돈바구니보다 뭐예요? 뭘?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면서 선택하라는 것이에요. 성경은 선택을 말하고 있습니다. 성경이 말하는 선택은 그냥 눈에 보이는 행동이 아니에요. 이것은 성령께서 그 은혜를 통해서 우리 마음을 감동시켜서 우리 마음에서 나오는 선택입니다. 마음에서 나오는 결정이에요. 이것이 성경이 말하는 선택입니다. 당연한 것이죠. 선택하지 않고 결정하지 않는 마음이라는 건 그건 성령의 감화가 없는 마음이에요. 그거는. 그래서 성경이 말하는 이 성실함이라는 것은, 이 선택하는 성실함이라는 것은 그냥 우연히 생기는 것이 아니에요. 성실함은 하나님의 부르심을 따라가고 싶은 나의 소원이고 나의 선택이고 나의 결단에서 시작되는 것입니다. 성령의 역사로 이것이 이루어지는 것이에요. 성령의 역사 속에 들어가면 매일 선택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명예를 위해서 말이죠. 누가 선택하지 말라 그래요? 당연히 선택해야죠. 성도 여러분, 어렵고 힘든 길을 갈지라도 내가 전진하겠다는 선택과 결정하는 것입니다. 진리에 대한 충성입니다, 이것이. 자, 창세기 삼십구 장 보면은요, 요셉의 성실함을 얘기합니다. 요셉의 성실함. 창세기 삼십구 장 육 절부터 구 절 보겠습니다. 주인이, 보디발 장군이죠. 주인이 그의 소유를 다 요셉의 손에 위탁하고, 아니 보디발 장군이 자기 집에 있는 이 하인 노예에게 자기 소유를 다 요셉의 손에 위탁하고 자기가 먹는 음식 외에는 간섭하지 아니하였더라. 참 이분 참 속편하게 사는 것 같아요. 또 하인에게 다 맡겨주고 사는 것입니다.
곡간 열쇠 다 넘겨주고 내가 먹는 음식만 내가 선택할게. 이렇게 사는 거예요. 요셉이 어느 정도 성실했으면 이런 엄청난 권한을 갖게 될까요? 성실함입니다. 이 보디발 아내가 유혹할 때도 이 요셉의 성실함이 또 나타납니다. 자, 계속해서 읽어보겠습니다. 요셉은 용모가 빼어나고 아름다웠더라. 그래서 이제 아내가 유혹했을 때 이렇게 대답합니다. 이 집에는 나보다 큰 이가 없으며 주인이 아무것도 내게 금하지 아니하였어도 금한 것은 당신뿐이니 당신은 그의 아내임이라. 그런즉 내가 어찌 이 큰 악을 행하여 하나님께 죄를 지으리까? 어, 성도 여러분, 요셉이 어떤 사람인지 보이십니까? 요셉의 신앙과 이 생애에 대한 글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 글을 한번 제가 읽을 때 묵상해 보시길 바랍니다. 요셉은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의 눈을 보면서 살았습니다. 그래서 요셉은 하나님에 의해서 떨어져 나가지 않았습니다. 요셉은 욕망보다는 충성을 선택했습니다. 요셉은 감정보다 믿음을 선택했습니다. 요셉은 눈앞의 이익과 편함을 보지 않고 진리를 보면서 살았습니다. 요셉은 영원한 삶을 바라보면 이 땅에서 성실한 나그네로 살았습니다. 요셉에게도 성실함은 쉬운 결정이 아니었지만 그는 항상 하늘이 인정하는 가치를 추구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성실한 요셉에게 이 땅에서 높은 수준의 성공을 주셨습니다. 어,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성공이라는 축복을 주실 때 하나님께서 마음 편하게 넉넉하게 주실 수 있는 사람들이 돼야 된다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들이에요? Integrity입니다. 성실한 사람들입니다. 고결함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에요. 그런 사람들을 하나님께서 마음껏 축복하셔도 불안하지 않아요. 이 성실함, 고결함이 없으면 어떻게 돼요? 조금 축복하면 교만해져요. 또 조금 가난하면 확 기가 죽어버리고. 이건 아니에요. 그런 건 아니에요. 분명해야 됩니다, 이것이. 다섯 번째 성경의 원칙은 재정과 신앙에 있어서, 우리 인생에 있어서 하나님의 조언을 구하면서 사는 것입니다. 첫 번째 인생의 성공의 원칙, 첫 번째 뭐예요? 인생의 우선순위를 정확하게 정하는 것이죠. 둘째, 일하고 노동하는 것을 축복으로 삼아야 된다. 셋째, 돈을 버는 시기, 이 사십 년의 시기를 하나님의 말씀과 원칙대로 잘 통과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넷째, 넷째 성공의 원칙은 성실하게 일하는 것이죠. 다섯째, 재정과 신앙에 있어서 우리 인생에서 하나님의 조언을 늘 구하라는 것입니다. 이 다섯 가지의 원칙 속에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우리 인생을 성공으로 이끌어간다는 것이죠. 세상에는 많은 자산관리 전문가들이 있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분께서 우리에게 맡기신 자산관리를 위해 그들의 자문을 구하는 것에 대해 경고하셨다.
시편 일 장의 말씀이죠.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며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과 같으니 그가 모든 일에 다 형통하리로다. 기록된 같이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는 자는 복을 받을 것이다. 이것이 성공의 비결이다. 성공의 비결이 무엇입니까? 재정, 자녀교육, 가정, 일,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갈 때 이 세상에서 평강을 누리고 하늘 도성에 들어가는 최고의 성공을 이루게 된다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결국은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는 것으로 결정되는 것입니다. 자, 끝으로 한 말씀만 읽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 말씀 중요합니다. 우리는 인생에 대한 하나님의 계획에 전심으로 따라가야 된다. 인생을 살 때 내 계획을 따라가는 게 아니라 나를 향해서 주어진 하나님의 계획을 보면서 간다는 것입니다. 성공의 비결입니다. 세 가지 방법입니다. 하나님의 계획을 따르는 세 가지 방법. 첫째, 가장 가까이 놓인 일에 최선을 다하고, 저 멀리 있는 일 가려고 그러지 말고 내 주변에 가장 가까이 있는 일에 최선을 다하라는 것입니다. 적은 일에 충성을 해야 큰 일이 주어지는 것입니다. 내 주변 사람들을 먼저 주님을 대하듯이 대해야만 먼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자로 세워지는 것입니다. 두 번째, 우리의 갈 길을 하나님께 맡기고 하나님께서 인도하신 대로 내가 가겠습니다. 말씀이 인도하시는 대로, 성령께서 나를 인도하신 대로 가겠습니다. 이것이 성공의 두 번째 비결입니다. 세 번째, 하나님의 섭리의 지시를 주목하는 것. 어, 하나님의 섭리를 이게 알려면은요, 이게 그냥, 그냥 되는 게 아니에요. 앞에 앞 두 단계가 돼야 세 단계가 되는 거예요. 작은 일에 충성하면서 말씀과 예언을 정확하게 들여다보는 사람들, 진리가 뭔지 정확하게 통찰력 있게 바라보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주변에서 상황이 변화될 때 하나님의 섭리가 내 주변에서 어떻게 일어나는지 분별할 수 있다는 것이에요. 감으로 하는 거 아니에요, 이거. 예. 계속해서 읽겠습니다. 섭리의 지시를 주목하는 것 등은 우리가 직업을 선택하는데 안전한 지도를 받도록 하는 원칙인 것이다. 아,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이런 원칙 속으로 들어가면요, 사탄이 우리를 무너뜨리지 못합니다. 세상 풍파가 거세도 하나님의 원칙 속에 들어가 있는 사람들은 풍요로운 마음으로 성공의 길을 걸어가게 됩니다. 성빈이 될 수 있고 성부가 될 수 있고, 재물이 중요한 게 아니라 마음의 풍요로움과 분명하고 확고한 철학과 사상이 중요한 것입니다. 성령께서 우리를 이 하나님께서 정하신 성공의 길로 인도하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하나님께서 주신 인생이 바람처럼 빠르게 지나갑니다. 안개처럼 사라집니다. 저희가 주께서 주신 이 은혜의 시간 동안 신실하게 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재물에 대한 잘못된 허상을 버리게 도와주시고 주께서 맡겨주신 이 자녀들에게 신실한 부모로 살 수 있도록 붙잡아 주시옵소서. 정직하고 신실하고 부지런하고 늘 말씀을 사모하는 그리스도인 부모로서 살게 인도해 주시옵소서. 인생이라는 짧은 시간을 헛되게 보내지 않도록 붙잡아 주시옵소서. 오늘 예배에 참석한 성도들에게 함께 하시고 앞길을 지도해 주시옵소서. 오늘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기를 원하는 그 소원을 주시옵소서. 각 사람에게 필요한 것을 공급해 주시고 하나님께서 인도하는 풍요로운 삶으로 인도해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나의 죄를 대신하여 십자가에 달린 주, 내 어찌 주님의 가슴에 못을 칠 수 있을까? 내가 어찌 다시 주를 못질할 수 있을까? 한 번만도 부족하여 다시 고통 드릴까? 나를 사랑하사 대속하신 주님을 내가 다시 배반하여 주를 실망시킬까? 내가 어찌 다시 주를 못질할 수 있을까? 한 번만 더 부족하여 다시 고통 누릴까? 내가 어찌 다시 주를 못질할 수 있을까? 한 번만 더 부족하여 다시 고통 누릴까?